안 그러면은 여기도 요 잔가지 나무 있잖아, 그죠?
네.
이게 이 나무들을 이 촘촘히 이렇게 막 재어놓게 되면은 싸가 주고 만들고 쳐부으면 되거든.
네.
묶어가지고. 여기서 그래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
그치.
그러면 이 일을 하려면 톱이 있어야 되니까. 톱이 힘드니까 이거는. 대신 여기서 이런 잣나무들은 굉장히 많으니까.
네. 옛날에 시골에 토담집 짓는 거하고 원리 똑같네, 그죠?
똑같은 논리지, 그러니까. 이건 그냥 이래 해본 거고.
네.
이건 나중에 벗겨내가지고 커팅해가지고 도끼질 해가지고 땔감을 쓰면 되니까, 이거는 밑에 놓고.
나중에 이제 요거를 철거한데도 바로 이렇게 물 때리면 바로 이제 이 산속에 부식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지, 그대로 되는 거지. 이렇게는.
자연 친화적이고.
그리고 여기 묶는 거는 끈 말고 타이 있잖아, 타이.
네.
케이블 타이 묶어보면 이게 또 쉽거든. 그것도 지금 곧 생각 중이야, 지금.
그렇게요.
그러면 여기 위에는 비가 오면 안 되니까, 비가 와도 안 되니까 비닐이라 덮어가지고 위에다 끝까지 덮을 것이고.
최대한 그 자연에서 나온 물질, 요 줄 같은 것도 이제 인위적인 거 말고 이제 자연에서 만든 밤이면 좋을 것 같은데.
응. 그거는 그러려면은 저걸 다 넝쿨 다 뜯어야 돼.
넝쿨을.
넝쿨 뜯어가 째면 되거든.
그렇지.
그것도 가능한 거야.
그 작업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방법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는.
네.